안녕하세요.
응. 내가 사진 찍고 엄마 받는 게 낫지 않을까? 내가 못 찍는 게 마음에 안 드네. 어디에 받아야 돼, 이거?
여기 위에다 해달라.
이, 그 사이즈로 되려나? 그럼 뭔 소리야?
아, 레몬이요? 레몬 좀 줘. 아, 그래요? 어, 화요일인데 어떻게 오셨대요?
사진 좀 찍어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어, 나, 내 앞에서 보이는 네.
괜찮. 같이요.
그럼요?
셀 혼자
어, 같이? <laughs> 괜찮겠다.
어, 감사합니다.
어, 뒤로 갈게요. 좀 여기 안 보고 계세요.
아니 아까 그거 액자 보석 색깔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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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보석, 네? 아까 이자 주신 거요.
네.
네. 꺼졌어요.
꺼졌어요, 꺼졌어요.
사인. 선생님 여기 사인.
기다리시면 안 돼요, 오늘.
안 나와요?
네.
진짜로.
게임할 거예요.
아.
컴퓨터 샀어요, 여기?
초이가 샀어요.
오! 역시, flex.
이기, 이기세요.
네? 어떻게 알았어요?
어?
네?
뭐, 뭐. 안녕.
가세요. 가세요, 진짜.
네, 진짜 갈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진짜 갈게요.